10월 21일 우리 평일 특별 생방송 우리 스타 유즈맵 시리즈입니다. 개인 도박 타워 디펜스 오랜만에 가합니다. 지난번에도 했었는데, 자, 이번 시간 우리 개인 도박 타워 디펜스 한번 해보게 되었는데, 자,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한번 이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멘트가 아니고 지난 시즌 이제 그니까 9 유디TV 시즌 때 했었던 멘트입니다. 사용했던 멘트예요. 유하 유하 트하. 어? 송고타 나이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오, 나이스.
아, 저기요.
야호 마이야 야호. 아주 좋고요. 어? 뭐야? 뚱이 형 또 이러고 있네? <laughs>
다 생각이 있어. 이렇게 할 거야.
야, 근데 이 송고타워가 좋은 위치 지었는데 이거 좋구만. 진짜 좋은 지리에 잡혔어 지금 이거.
에?
아, 영타 지으려고?
엥? 인피니타워? 엥? 이 새끼들이.
인피니티 타워. 일단은
아이씨. 너 왜 이래?
좋았어. Probe 소환. 좋아요. 좋아요.
뭐야?
뭐야? 저기?
애들이 못 나오고 있어.
<laughs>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수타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게 여기서 걸린다나?
엄마야.
오.
복권이구나, 이거. 처음 알았네.
오. 잠깐만. 오, 큰일 날 뻔.
브라운이.
VIP 스나. <laughs>
업그레이드 부족합니다.
로얄타.
오케이.
뭐야? 로얄 타워 하나 줘.
오, 헬타. 오. 오, 진화네, 진화. 고호.
아니, 다 놓고 있어. 애들 못 오고 있어.
오. 성호탑 뭐냐? 성호탑 두 개 나왔네?
아, 송고타워가 영조 끝에 달한 두 개 나옴. 그것들은.
그니까. 오호.
뭐야, 이거.
오케이. 아니? 이게 나온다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게 나온다라?
예? 피카츄!
엣지타워. 개민 노동자.
뭐야,
야, 이 자식들아! <laughs>
뚫을 수 있으려나, 애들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laughs>
나 지금 송고타워에다가 이상한 짓 해놔가지고 지금 애들 다 놓고 있어, 그냥.
일단 업글해, 업글.
와우.
그러다가 뚫으면 안 돼.
VIP 스나타. 됐다, 됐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 나온다. 여기서 나온다.
헬머신건 타워.
업그레이드 부족합니다.
어허. 그래서 일단은 순조롭긴 한데 그 다음 가서는 템플라 분신사바. 방거지 준비? 됐다. 블러드 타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야, 이게 나온다고?
틀리겠다, 틀리겠다, 틀리겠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나봐, 굼벵이. 가라, 굼벵이.
안 되네, 굉장히.
와라, 굼벵이.
오케이, 나이스.
와라, 굼벵이. 와라, 굼벵이.
배틀크루저도 있네, 로얄 타워네.
와라, 굼벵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 번 더 하면 했는데. 오잉? 뭐야? 어?
응?
어? 뚱이 형?
어? 어? 안녕?
왜 그쪽에 있어?
몰라, 워프했어!
왜 그쪽에 있어?
몰라, 워프, 뭐야, 워프 됐어.
<laughs> 왜 그쪽에 있어?
안녕? 안녕? 잘 있어?
<laughs> 갑자기?
안녕?
오, 갑자기?
안녕, 유디야? 안녕, 유디야?
왜
갑자기 워프 해버려버렸네?
갑자기 오픈했어, 왜?
<laughs> 몰라, 워프 해버렸네?
<laughs> 와, 이거 버그 발견했다, 버그.
방금 버그 발견했다.
와, 워프해. 안녕, 유디야? 워프해버렸네? <laughs> 안녕, 유디야?
그니까.
워프했네? 안녕, 나 갈게.
와, 저게, 이게, 이 버그가 어떻게 나오지?
니디니디에 내가 왜 줘요?
와, 버그보다 이 버그가 어떻게 나오지, 대체?
오, 살려?
와우.
아, 마지막 그 라이프 쪽 있는 데서 지금은 막 이동했나 보다. 피 있는 쪽에서. 와, 애들 놓고 있는 거.
아, 그런 거야?
안녕, <laughs> 뭐야, 나 뭐야, 나 일베 가고 싶어.
와우. 근데 못 가.
아, 제발 가고 싶어.
근데 못 가.
아, 가기 싫어, 가고 싶어.
망했다. 뚱이 어떡하냐? 나 위험하다! 나 죽다. 바이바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동적으로 튕기네.
단독 플레이 불가. 2인 이상 리방. 레전드네. 레전드야, 레전드. 와, 진짜 솔직히 상상도 못했다, 이거는. 솔직히 나도 이거는 상상치 못했어, 아예.
어때요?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뭐야? 마팅이님.
아, 똥이 형, 저 probe 뽑는데 다 썼네. 보니까. 이렇게 쳐놓고.
아이씨, 몰라, 그냥 소환해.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와우. 안녕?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니? 안녕 리버? 갑자기 이게 나온다고?
아, 리버 나왔음.
나 리버가 나왔거든? 스플래시 타워? 뭐지?
그 벌레처럼 생긴 그.
그니까 그거 나왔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응. 그래서 일단은 사관학교. 오케이. 뭐니? 인타 나오다니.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기 전문 의사. 하나 더? 오호. 레이저 타워.
업그레이드 완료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오! 오! 아, 근데 위치가 좀 안 좋네. 좀 위치가 좀 안 좋네.
아니다, 바이.
아, 이런. 부프가 갔군요.
안 하고 이러고 뻑 있는 중.
부프가 갔습니다. 갔습니다.
여기서는 보임.
그니까.
여거요? 하나에 900. 하나에 900이.
아이씨.
왜 하필 거기야? 뚱이 형.
Why?
왜 위치가 하필이면 거기야?
나도 몰라. 알바야.
알바야, 슬퍼요.
알바예요. 내 알바야.
아, 난 간다. 난 간다. 난 점점 간다. 난 점점 간다. 점점 간다. 점점 가고 있어요.
업그레이드 완성됩니다.
점점 가고 있어요. 아, 점점 가고 있어요. 저는. 아, 점점 가고 있어요.
업그레이드 부족합니다.
점점 가고 있어요. 점점 점점 가요. 안녕히 계세요.
으아! 응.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야! 유디야.
안녕히 계세요.
하고 있었는데.
안녕히 계세요.